오늘은 조지훈의 흙을 만지며, 이제 조지훈은 어느 시대 사람이지? 일제시대부터 해서 무슨 파? 청로파 이런 말 들어본 적 있지? 조지훈, 박도진, 박목월. 그리고 그 이후로 해방 이후, 해방 이후에 혼란한 사회상이 있었을 거야. 이 시는 해방 이후 혼란한 이념상 어떤 대립 상황에서 그치, 시대적 배경을 따지자면 이 상황에서 이 시가 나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딱 읽는 순간 이 느낌이 확 이렇게 우리한테 시어의 대립적 구조가 딱 확정이 되죠. 오케이. 자, 시를 봤더니 시 속에 화자는 등장하니 안 하니? 시 속에 화자인, 그렇지? 화자인 나는 직접 등장해서 나의 이야기를 하고 있다. 화자인 나가 등장해서 이야기를 딱 1년이 다음처럼 시작돼. 1년부터 7년까지 있는데 여기 어디? 여기 현재 자기가 있는 공간이야. 여기 피 비린 옥누를 헐고, 여기 뭐가 있어? 피 비린 옥누를 뭐하고? 헐고. 따스한 햇살에 익어가는, 따스한 햇살에 뭐하는? 익어가는 초가삼간을, 그렇죠. 초가삼간을 딱 나왔네. 나는 뭐하자? 나는 진짜 1년. 그러니까 시를 딱 보면 제목을 딱 확인하고, 알겠죠? 제목을 딱 확인하고 1년에서 글 전체의 중심 골격이 딱 잡히는 거죠. 나는 뭐하자? 진짜 무슨? 청유형 어미를 통해 뭐하고 있어? 나가 등장하죠? 봐봐. 나한테 청유형이야. 청유형은 보통 누구한테 하죠? 2인칭 상대방. 아니면 우리. 나를 포함한 우리. 미안해. 2인칭 상대방은 명령형인데 우리가 아니라 나한테. 한마디로 나한테 청유형을 통해 나의 뭘 나타내준다? 소망과 의지. 화자의 소망과 의지를 어디에? 1년에 딱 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시는 1년에 딱 주제의식에 확정된 거야. 뭐 한다? 흙에 대한 의미를 무엇으로? 초가삼간.
그 다음 초가삼간 뭐와 대립된 공간? 옥루인데 옥루는 뭐가 있는 피비린내가 나는. 그쵸, 피비린내. 뭐가? 그걸 나는 헐고 따뜻함이 들어가는 초가삼간을 나는 원합니다. 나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나의 바람은 이거고 나는 기필코 하겠습니다. 나의 바람과 나의 의지를 딱 1년에 딱 잡아버린 거죠. 그럼 이걸 계속 구체화시키는 거야. 그러니까 시대적 배경이 어떻게 작용했는지 딱 파악이 되죠? 옥으로 된 누가, 그러니까 물질 문명의 피가 난무하는 그것보단 나는 햇살이 있는 초가삼간, 자연이 따뜻하게 나한테 폭 안아주는 초가삼간을 나는 바랍니다. 라고 1년에 확정하고 나서 이제 2년으로 그게 구체화가 됩니다. 봐봐. 없는 것 두고는 모두 다 있는 곳에 어쩌면 이 많은 애로움이 그물을 치나. 뭐라 그랬어? 없는 것 두고는 모두 다 있는 곳. 자, 없는 것을 두다 제외하고는 모두 다 있는 곳. 어쩌면 이 많은 애로움이 그물을 치나. 여기는 뭐가 있어? 여기는 뭐가 있어? 여기에는 나한테 뭐가 있다? 이거. 나한테 뭐가 있어? 외로움이 있다. 어쩌면 이 많은 외로움이 그물을 치나. 서리 응은요 진정. 화자의 정서가 딱 나옵니다. 나는 그렇지. 지금 자, 피비린 뭐가 있고? 옥루가 있는 곳에 있고 나는 여기에서 뭘 느낀다? 외로움을 느낀다 이 말이죠. 그렇지? 내가 현재 느끼는 나의 처지는 뭐야? 여기에 있고 나는 이걸 느낀다. 내가 지향한 건 이거. 그래서 이거를 나는 이거 가지려고 해. 난 의지를 가지고 이쪽으로 갈 거야. 이렇게 말하는 거죠. 따라서 이 옥루라는 공간은 뭐 하는 공간?
없는 것 두고 모두 다 있는 물질적으로 풍요로운 공간 다 있어, 다 있어. 그런데 이 풍요로운 공간에서 이 모든 곳에서 나는 뭘 느껴? 외로움을 느껴. 딱 나왔죠? 내가 이 피비린 옥루를 헐려고 하는 이유가 딱 나왔어. 그러니까 이 시는 1년, 2년 딱 읽는 순간 주제가 딱 확정되고 그 다음부터 뭐 하면 돼? 구조적으로 대응만 시키면 되죠. 알겠어? 구조적 대응. 그래서 그 다음 3년 가보자. 뭐라고 그랬어? 허공에 박힌 화살을 뽑아 했다. 한 3년에서 뭐? 화살이 있는데 어디에 있어? 허공에. 이쪽으로 하자. 허공에 박힌 화살을 나는 뭐한다? 뽑아, 뽑아. 한 자루 호미를 겨루어 보자. 화살을 뽑아서 무엇으로? 한 자루 호미를 맞아 겨루어 보자. 허공에 박혔어. 피를 만들어준. 어디에서? 옥루에 있는 그 못이. 호미 초가상가. 이렇게 대응이 돼버리죠? 그냥 그 다음부터는 대응시키면서 읽으면 돼. 한마디로 뭐야? 속세적인 세속적 가치는 다 피를 만들어내는 무게와 같은 것. 초가상간에서 필요한 건 뭐야? 농사지을. 농기구가 필요하다. 그렇게 겨루어 보자. 보자. 호바 뭐뭐에 겨루어 보자라는 똑같이 청유형. 청유형 어미를 통해 화자의 뭐야? 소망을 나타내주고 있어. 그냥 그 다음부터 읽으면 돼. 그 다음에 사연. 풍기는 흙냄새에 귀 기울이며, 봐봐. 여기에 나타나는 건 풍기는 흙냄새. 여기에 풍기는 흙 냄새에 좋죠. 뭐 하면? 귀 기울이며. 그래. 여기에 귀 기울이며. 뭐야? 후각의 청각. 그렇죠. 후각적인 대상을 뭐로? 귀 기울인다고 그랬죠? 후각은 청각적으로 대응하죠. 후각을 청각적으로 나는 맞받아치며 하면 뭐한다? 뉘우침의 눈물에서 꽃이 피누나. 귀 기울이면 뭐한다? 뉘우침.
눈물을 흘리고 나는 여기에서 뭘 피운다? 꽃을. 결심이네, 결심. 한마디로 뭐야? 반성. 뉘우침이라는 건 자기 반성이잖아, 자기 반성. 뭐에 대한? 내가 이렇게 살았던 지난날에 대한 자신의 삶에 대한 뭐를 하고? 반성을 하고. 그렇죠? 그거에 대해서 뭐한다? 피누나라는 영탄적 표현으로 자기가 바라는 것에 대한 계속 갈구를 담고 있죠. 그러면서 그냥 이어지는 거야. 마지막 돌아갈 이 한 줌 흙을. 그렇죠. 이 한 줌 흙을. 마지막 돌아갈, 여기 나왔네. 이 한 줌 뭐를? 흙을. 흙이 뭐 한 거야? 스미며 흐르는 산골 물소리. 이 흙이 스미며 흐르는 산골 물소리. 결국 화자는 어디에 들어와 있어? 자연 속에. 화자는 성찰을 하고, 화자는 성찰을 하고, 성찰 후에 자기 자신은 어디에? 자연의 뭐에? 섭리에 맡기는 어떤 모습을 보이죠? 봐봐. 마지막 돌아갈 이 한 주먹에 스미며 흐르는 뭐야? 물소리가 들려. 결국 내가 어디 속에? 자연 속에 들어가서 속에서 뭐 하겠다? 살겠다. 이거잖아. 결국 초가삼간 호미 흙냄새를 맡으며 뉘우침을 흐르며 꽃을 피워서 결국 이 한줌 속에서 나는 물소리를 느끼며 뭐 하겠다? 자연 속에서 물질적 필요 없어. 자연의 그 상태 안에서 나는 뭐 하겠다? 안정을 취하겠다. 내가 소망하는 바는 이거야. 라는 것. 생각과 여기 감각적 이미지를 통해 그냥 표현하면서 그냥 이끌어져. 그러면서 이제 6년에 뭐가 나올까? 이제 <clears throat> 여기 가난한 초가를 짓고, 그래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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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래서 나의 이제 구체적인 결심이 나오죠. 여기 뭘 짓고? 초가인데 어떤 초가? 가난한 초가를 짓고, 초가 상관이잖아. 가난한 초가를 나는 뭐하고 짓고 푸른 하늘이 사철 넘치는 뭐가? 푸른 하늘이 사철 넘치는 한 그루 나무를 여기 한 그루 나무를 나는 뭐하자? 나는 뭐하자? 나는 심자라는 자신의 결연한 의지와 소망을 다시 한번 반복하는 거죠. 푸른색이라는 색채. 시 자체가 아주 명확하고 확정적이죠. 꼭 우리 그거 읽는 것 같지 않니? 시죠? 시죠? 어떤 시죠? 안빈, 낙도. 뭐와 뭐를 대비시키는 시죠? 속세와 자연을 대비시켜서, 그렇지, 자연 속에서 만족을 하는 시죠. 그 시조적인 내용이 여기에 딱 담겨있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나는 자연 속에서 어떤 삶을 살겠다? 자연 속의 소박한 삶의 소망을 담고, 그 다음에 마지막 7년이 딱 이끌어지겠지? 봐봐. 있는 것 밖에는 아무것도 없는 곳에. 봐봐. 없는 것 두고 모두 다 있는 곳. 여기에 이제 이게 나오죠? 있는 것 밖에는 뭐 아무것도 없는 것. 아무것도 없는 곳. 이 말이 나오는 순간 여기에 있는 말의 의미가 같이 나오죠. 있는 것 밖에는 아무것도 없는 곳에. 어쩌면 이 많은 사랑의 그물을 치네요. 어쩌면 이 많은 여기는 외로움이야. 어쩌면 이 많은 여기는 뭐가 있어? 사랑이 뭐 그물을 치나 라는 사료법. 의문형 종결을 통해, 의문형 문장을 통해 주제의식이 확정되죠. 정신적으로 풍요로운 어떤 사랑의 추구 형태로 시상이 마무리되어 주제의식이 딱 강조되는 거죠. 강조. 어차피 주제는 1년, 2년에 다 드러나 있어. 그리고 나서 자, 봐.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나타나는 순간 몇 년과 몇 년의 대응? 없는 것 두고 모두 있는 것.
그렇죠? 구조적 대응이 이루어지죠? 또 구조적 대응이 어디하고 어디하고 또 이루어져? <clears throat> 나는 심자, 나는 지자. 딱 구조적 대응이 이루어져? 문장 구조. 그러니까 통사구조의 반복과 그렇잖아. 여기에 통사구조의 반복과 문장 구조라 이거. <clears throat> 글 전개, 전개, 구조적 <laughs> 안정감을 나타내면서 시상이 딱 끝나버리죠. 여기까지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아야 될 것. 그럼 이제 여기에서 좀 더 세심하게, 자, 있는 것 밖에는 아무것도 없는 것. 따라서 있는 것이라면 뭘 의미한다? 여기에서 없는 것이라는 건 뭘 의미한다? 이게 저의 질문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당연하게 확정돼서 구조적으로 잡혀있는 것 속에 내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지나갔지만 질문을 던졌을 때 뭔가 있는 것처럼 보이는 그걸 너희들이 실전에서 수능에서 이런 걸 질문하니까 여기에서는 확정하면서 연습이 돼야 돼. 이런 경우 어떻게 하자? 철저하게 누구한테? 화자에게. 없는 곳이라 함은 화자에게, 있는 것이라 함은 여기 없는 것이 아니라 거기 뭔가 이상하더라. 없는 것이죠. 그럼 뭐라 말할 수 있어? 없는 것 두고 모두 다 있는 것. 자, 모두 다 있는 것은 뭘 말한다? 옥류를 말하고 물질적으로 풍요로운 것을 말해. 그러면 이곳에 없는 것은 뭐야? 이곳에 없는 건 뭐야? 이거네, 자연이네. 그렇죠. 없는 거. 이거는 이거와 관련돼. 초가 상관을 통해 그 속에 있는 이러한 흙냄새 이런 거죠? 그 속에 있는 산골 물소리, 푸른 하늘, 한 그루 나무. 그럼 여기는 있는 것밖에는 아무것도 없어. 그러면 있는 것은 뭐야? 이거죠, 이거? 그러니까 여기 없는 것과 여기 있는 것은 같은 의미를 지니는 것이 되고, 있는 것밖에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는 곳. 이건 뭐라고? 아무것도 없는 곳? 이게 뭐라고? 여기 초가.
그럼 여기 아무것은 뭘 말하니? 옥루에 있는 거죠? 속세에 있는 거. 이 정도까지 우리가 시를 분석을 해놔야 돼. 대응이 되죠? 다른 표현상의 특징 찾을 수 있는 거 있니? 없죠? 여기는 기본적으로 구조적 반복, 그리고 소재끼리의 대립. 그러니까 정리해보자면 문장 구조, 문장 구조의 반복, 다양한 감각적 이미지, 감각적 이미지, 이미지의 사용. 세 번째 뭐야? 시어의 대비, 대립적, 뭐야? 구조, 구조의 형식으로 주제의식을 강조한다. 그 다음에 굳이 또 말하자면 동일 문장 형식의, 동일 문장 형식의 뭐다? 연의 대응을 통해, 그렇지? 연의 대응을 통해 쭉 나왔잖아. 대응을 통해 시의 형식적 완결성을 이룬다. 그러면 전개가죠. 자, 1년에서 뭐에 대해 있어? 자연 속을 지향하고, 지향을 하고, 그러면서 뭐 한다? 그 속세에 있어서 풍요로운 곳에, 풍요 속의 외로움을 자기 자신의 처지를 얘기한 다음, 3년에서는 뭐 얘기해? 나는 뭐 한다? 거부한다, 거부. 그렇죠. 뭘 거부해? 세속적 가치를 거부한 다음, 봐봐, 나는 성찰을. 그리고 뭐해? 자연섭리가 어떠한 것인지 깨달아. 그래서 나는 뭐한다? 자연 속에서의 삶을 지향하고, 마지막에 그 삶의 지향이 결국 뭘 말해준다? 이거다 이거! 라고 단정 지으면서, 그리고 단정 지으면서 자신의 의지적 태도를 딱 마무리하면서 뭐야? 의문형 형태로 마무리하면서 주제의식이 딱 결정이 되죠. 알겠지? 이 시는 어렵지 않습니다. 한번 수능 완성에 나와 있으니 전체적으로 정리하는 차원에서 분석을 해봤습니다. 그러면 여기 문제.